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저는 오랜만에 오늘 Tuesday tutorial 튜튜 옷 만들기 디아이와이에 푹 빠져서 여러가지 소품 같은 디아이와이를 하지 못했는데 아주 오랜만에 오늘 면 생리대 디아이와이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도 사실은 지금까지 사용해 본 적이 없거든요. 왠지 이렇게 두려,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막 이렇게 막, 아, 뭔가 옷에 묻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이 불안감이 좀 있어서 사용하지 못했었는데, 음, 이번에 디아이와이를 하면서 이렇게 면 생리대를 보니까 굉장히 좋은 점이 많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잘 몰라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면 생리대를 하나 구입을 해봤거든요. 한살림에서 판매되고 있는 면 생리대예요. 요거를 열어보면 요거는 지금 일반형이라고 해서 나와 있고 오버나이트로 해서 커다란 사이즈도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좀 이따가 diy 하면서 보면 아시겠지만 만드는 과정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면생리대 하는, 해서 판매되는 거는 그렇게 저렴하진 않거든요. 하지만 요거는 일회용이 아니라 굉장히 오랫동안 반복해서 우리가 사용할 거기 때문에 네, 그럴 만한 가치는 있지 않나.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이제 앞에 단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풀고 음, 이렇게 일반 우리 생리대처럼 생겼는데요. 이걸 착용할 때는 이렇게 이 부드러운 면이 안쪽으로 우리 살, 살에 닿도록 하고 겉으로 이렇게 팬티 뒤쪽으로 해서 요거를 다시 이렇게 똑딱 채워주는 거죠. 그럼 이제 팬티에 이렇게 부착이 되는 스타일인데, 요 겉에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서 요 안쪽에 패드를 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빼보면 음, 어떤 이제 패드처럼 이렇게 좀 도톰하고 많은 양을 흡수할 수 있도록 이런 패드를 만들어 놓은 건데요. 요게 참 좋은 것 같은 게 일체형보다는 우리가 요거를 이렇게 따로 또, 어, 세탁을 또 필요로 할 때가 있고 자꾸 이렇게 삶거나 뭐 이러기에 편리할 것 같고요. 요거 만약에, 어, 음, 뭐 얼룩이 많이 졌어, 교체하고 싶다 그러면 요것만 교체한다거나, 어, 껍데기가 좀 많이 헐었다거나 그럼 껍데기만 또 교체한다거나 약간 요렇게 제가 일단 만든 걸 보여드리면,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준비물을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이 안쪽에는 저는 광목을 사용했어요. 이십 수, 삼십 수 정도 광목을 사용했는데요. 지금 한살림 거를 보면 약간의 더 부드러운 약간 유기농면 같기도 하고 뭔가, 음, 약간 거즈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 면인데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뭐든지 백 퍼센트 면이면 되고 이십 수 정도, 삼십 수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겉면에는 저는 지금 린넨을 요거는 하나 사용했고 또 다른 하나는 그냥 얇은 삼십 수 면을 사용했어요. 이것도 뭐 자기가 원하는 예쁜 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패드는, 어, 제가 인터넷에 이렇게 찾아보니까 기모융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이 면 중에서도 이제 기모가 달려서 약간 이렇게 보슬보슬하게 뭐가 이렇게 안쪽에 달려있는 우리 겨울에 입는 옷들에 많이 있는 옷인데요. 그거 또 융이라는 거는 왜 우리 예전에 예, 우리 엄마들이 입던 왜 융드레스 아시죠? 이렇게 번쩍번쩍해 보이기도 하고 약간 이렇게 겉에 야-, 작은 털들이 이렇게 쪼쪼쪼쪼 이렇게 있어가지고 우리 솜털처럼. 근데 왜 그걸 사용할까 제가 혼자 생각을 해보니까 이 쿠션감 때문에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패드가 어느 정도의 이 두께를 주고 또 쿠션감을 주면서 이렇게 사용을 해야 좋으니까 얇은 그냥 일반 면보다는 약간 기모가 있는 융 같은 그런 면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집에 가지고 있던 융은 아닌데 약간 이런 쿠션감이 있는 그런 면을 사용을 했거든요. 혹시 아이를 키우셨거나 하시는 분은 집에서 사용하던 아기 기저귀 있잖아요. 그거 재활용을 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굳이 내가 기모융이라는 천을 사야지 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 약간의 쿠션을 줄 수 있는 면이면 되는데요. 그냥 면을 겹겹이 우리가 좀 여러 겹, 저는 지금 요걸 네 겹을 겹쳤거든요. 너무 두꺼우면 또 휴대가 조금 불편할 것 같고 우리가 입었을 때 뭔가, 음, 좀 이질감이 느껴질 것 같아서 그 인터넷에 보면 diy 키트가 나와 있더라고요. 거기에도 보면은 안에, 안에 그 충전재 같이 네 겹 들어가고 겉면 안쪽 면 이렇게 해서 여섯 겹인가 이렇게 하-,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요 만드는 거랑 똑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고 나중에 우리가 이렇게 달아줄 수 있는 똑딱이 단추가 하나 있으면 되는데요.
일단 제가 요 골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지고 있던 생리대의 모양을 따서 좀 그림을 그렸어요. 그걸 그대로 사용을 하면 우리는 사실 이렇게 나중에 똑딱이 단추를 이렇게 이어줘야 되기 때문에 날개가 좀 더 길어야 되잖아요. 접착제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날개 부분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양쪽을 다 늘려서 그려주었고요. 이 한살림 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거의 굴곡이 없이 만들었어요. 약간의 굴곡을 더 무디게 좀 만들어줘야 바느질도 편하고요. 재봉 후에 뒤집었을 때 모양이 그래도 번번하게 좀 나오거든요. 너무 그 모양대로 하면 재봉이 좀 힘, 힘들다는 점. 그래서 패턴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 패턴 모양으로 해서 광목천으로 하나 만들고 뒷천은 두 장으로 반쪽짜리 두 장을 만드는데 요렇게 겹쳐지는 부분이 있어야 얘가 빠져나오지 않잖아요. 그래서 겹쳐지는 부분은 저는 한 삼 센티미터 가량씩 양쪽 다 늘려줬어요. 그 다음에 요 패드를 만들 때는 약간 일 센티미터 가량 작게 만들었어요. 얘는 처음에 재단을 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패턴에서 시접을 일 센티미터 가량 주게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우리가 시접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 패드를 만들 때는 시접이 없이 그리되 그 패턴보다 약간 영 점 오 내지는 영 점 칠 정도 안쪽으로 들어오게 약간 더 작게 만들었어요. 왜냐면 얘가 패드가 지금 아, 네 겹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상당히 두께가 좀 있거든요. 그런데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려니까 혹시 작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이 한살림 거 같은 경우에는 모양과 상관없이 이렇게 그냥 직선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빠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모양 그대로 그냥 만들었어요. 그래야지 뭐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좀 꽉 차면서 혹시 그 안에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걱정을 해서 그랬는데 다 만들고 나서 보니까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거는 취향대로. 이제 안쪽에 있는 패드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 패드는 네 장 다 같이 겹치셔서 이제 한번 직선으로 받고 겉에는 지그재그나 오버록 처리를 해주면 되는데요. 나는 손바느질로 다 하고 싶어요. 그렇게 해도 가능합니다. 음. 이게, 음, 만약에 직선은 그냥 우리가 보통 하는 홈줄로 하시면 되고, 제가 말하는 지그재그나 오버록 같은 경우에는 blanket stitch로 마무리하시면 깔끔합니다.
이걸 저는 요걸 만들고 나니까 이렇게 만져보니까 왠지 기분이 막 좋은 거예요. 이게 이 면이라서 더 막 보실보실하고 막 이렇게 막 포근하고 이런 느낌이 있어서 아, 왠지 되게 기분이 좋은? 그리고 이제 겉감을 만들 건데요. 겉감은 제가 두 번 약간 두 개 다 다른 방법으로 한번 만들었어요. 겉감끼리 이렇게 마주 대하게 하고 직선밖에 하고 그 다음에 지그재그나 오버록 처리해서 뒤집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모양이 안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약간 이게, 이게 삐죽해가지고 무슨 약간 가오리처럼 돼가지고 마음에 좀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제가 요거를 만들 때는 약간 아, 요 동그란 요런 선을 좀 살리면서 예쁘게 좀 할 수 없나 요런 생각을 하면서 겉감을 먼저 이렇게 겉감끼리 똑같이 재봉을 하는데, 재봉하고 나서 가위집을 굉장히 촘촘하게 일단 다 주고요. 그리고 시접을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게 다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뒤집으니까 조금 아까 얘보다는 더 날렵한 모양이 나오거든요. 왜냐면 얘는 지금 오버록을 안 한 상태잖아요. 얘는 오버록까지 했으니까 뒤집어도 약간 좀 둔탁한 느낌이 나고, 얘는 근데 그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겉에서 보면서 다시 한번 상침을 해준 거죠. 모양을 따라서. 그랬더니 굉장히 좀 깨끗하고 좀 단정한 이런 모양이 나오네요. 뭐 나만 볼 거니까 사실은 꼭 이렇게 예쁘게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왜 만들어 놓고 또 막 어, 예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양쪽 날개에 똑딱이 단추 달아서 하면 되는데, 요 똑딱이 단추를 달 때 한쪽은 겉에 달고 한쪽은 안에 달아야 요렇게도 되고 또 요렇게도 된다는 거.
저는 이거를 만들기 전에는 어, 이거를 진짜로 하고 다닐 수 있을까? 막 약간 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거를 나중에 또 세탁해서 다시 사, 사용해야 되고 막 이런 방법들을 제가 인터넷에 막 찾아보면서 읽으니까 약간은 걱정도 되고, 아, 과연 정말로 사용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정작 이걸 DIY 하면서 그런 뭔가 제가 느껴진 거는 진짜 자연에서 온 이런 면을, 순수한 면을 내 몸에 닿았을 때 얼마나 좋을까? 이런 기대감이 또 생겼던 게 사실이고요. 그리고 내가 만들면서 약간 내 몸의 소중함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음, 사실 그게 한번 버리면 그게 폐, 완전히 그냥 소멸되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얘는 우리가 조금 귀찮더라도 물에 담가놨다가 또 빨아야 되고 삶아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은 있지만, 뭔가 우리가 자연을 생각하면서 지구를 우리가 더 아낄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겠구나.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게 꼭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또 이렇게 만들어서 쓰는 거 어떤가, 저런 방법도 있는데 하시는 분들은 또 저한테 댓글로 많은 정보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비디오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해 주시면 제가 매주 새로운 비디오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